오늘의 주인공은 쌀국수 전문점 월미당입니다. 자영업을 처음으로 시작하신 월미당 점주님. 건강에 관심이 많으셨다는데요. 가스에 장시간 노출되면 몸에 좋지 않아 인덕션을 알아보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알아보니 인덕션의 화력이 가스보다 훨씬 좋고 연료비도 적게 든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구매하셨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저희 웰치 인덕션을 구매한 이유를 여쭤보았습니다.
일단 저는 어떤 인덕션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알 수는 없었는데 이제 인터넷을 검색을 하다 보니까 그냥 그 웰치 인덕션에서 이제 다른 매장에서도 이렇게 한 거를 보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에 좀 약간 믿음이 가고 또 직접 통화를 해봤는데 관계자분이랑 통화를 했는데 되게 이제 정성 들여 성의 있게 답변을 해주시고 뭐 여기 뭐 전기 키로수가 어떻게 되고 뭐 이런 거 제가 그런 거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 그러면서 하다 보니까 이제 선택하게 됐어요. 저는 진짜 1000% 만족하고 있어요. 진짜 왜냐하면 가스로 끓이다 보면은 그 열기나 이런 것 때문에 그 영업시간 중에 끓이는 건 좀 약간 힘들어요. 네, 뭐, 네, 그런데 이제 그것 때문에 되게 위생적이고 깨끗하고 매장도 깨끗하다는 소리도 많이 들었고 그 인덕션은 그 화력이 굉장히 좋아요. 그 1단계부터 뭐 이렇게 단계별로 이렇게 다이얼로 돌려가지고 이렇게 키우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손님이 없을 때는 1단계로 그냥 약간 보온보다 약간 높은 정도로 이렇게 유지를 하다가 손님 들어오면은 그냥 가속으로 그냥 이렇게 다이얼 돌려가지고 순간 화력을 이렇게 하면은 금방 물이 끓어가지고 뜨겁게 이제 쌀국수를 할 수도 있고 그 실내 분위기가 실내 그 공기라든지 대기가 이게 되게 쾌적하고 좋다는 거. 네, 네.
네.
이게 좋고, 네.
개인적으로 이제 웰치의 인덕션을 추천해주고 싶은 사람이 있으시다면?
육수를 끓이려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제 육수를 장시간 몇 시간 이상 끓이는 아니면은 뭐 그냥 음식점들은 진짜 이거는 너무 추천 많이 드려요. 특히 그 좀 여기 영업 그 관계자분이 되게 뭐라 그럴까 좀 네, 되게 그 진정성도 느껴지시고 또 많이 이렇게 도와주시려고 이렇게 하시는 그런 것 때문에 저는 요거를 추천드립니다. 막 만약에 다른 업체가 뭐 조금 더 싸게 이렇게 뭐 이렇게 제시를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다 거기서 거기거든요. 뭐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뭐 저는 되게 여기를 네, 추천을 드립니다. 네.